어, 저희가 저번 주에 져가지고 오늘 승리가 되게 간절하고 뭔가 디알엑스가 저희랑 플레이오프 경쟁권 팀이었는데 그 경기를 이기게 돼서 정말 기쁜 것 같아요. 어, 이제 연습할 때 막 그 스크림 연습도 취소도 하고 뭔가 말도 되게 멀어가지고 잘 안 들리고 하는 과정에서 좀 불편했는데 오늘 대회 그래도 무사히 잘 해가지고 다행이면서도 정말 기쁜 것 같아요. 어, 뭔가 저희 팀 상대로 원래 루시안 나미가 되게 많이 밴 당했어가지고 어, 꼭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했는데 오늘 하게 되는데 이제 패배해서 좀 아쉽고 뭔가 잘 쓰면은 되게 좋은 챔피언인 것 같아요. 어, 이제 원거리 딜러가, 원거리 딜러가 이제 최후의 보루기 때문에 뭔가 부담 가지진 않았고 뭔가 내가 좀 더 잘해줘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제리가 이제 되게 그 받아치는 것도 좋고 돌진 조합에서도 좋아가지고 네, 어떤 서포터랑 섞어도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픽했던 것 같아요.
나르가 나르가 앞라인 잡아주면서 라스칼 라스칼 그 에이밍 돌파, 에이밍 돌파, 에이밍이 단독 돌파.
라스칼.
유미가 뭐가 필요 없다. 에이밍, 에이밍, 에이밍.
어, 다른 이제 원거리 딜러분들이 좀 많이 잘하시기도 했고 저는 좀 불안한 것들도 있기 때문에 네, 제가 앞으로 더 끌어올려가지고 더 잘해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제 제가 좀 각성제? 각성제가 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플레이에 좀 더 집중하면서 네, 제 개인 역할 잘 지켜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어떤 팬분이 저한테 메시지를 했는데 그 말이 좀 생각이 나서 네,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어, 이제 원거리 딜러가 지금 좀 후반 갔을 때 중요한 역할인 것 같고 이제 후반 가기 전까지 이제 팀원들이 얼마나 잘 성장시켜주냐, 얼마나 잘해주냐, 네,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직도 숟가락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전 테디 선수, 어, 윤성이 형이 좀 챔피언도 되게 여러 가지 다루면서 라인전도 되게 공격적으로 잘해가지고 네, 좋아하는 형입니다. 어, 솔로 랭크에서 제가 원래 좀 이름 좀 날렸거든요. 잘한다고. <laughs> 네, 근데 솔로 랭크에서는 생존기 있는 원딜이 정말 좋은 것 같아서 생존기 있는 원딜로 안 죽으면서 캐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어, 제가 좀 티원전 생각이 나는데 제가 티원전이 이연 카이사를 했는데 네, 좀 뭐 더 잘하면은 이겼을 것 같은 경기들이어가지고 제 실수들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저를 좀 향하는 말들이 이제 폭발, 폭발력 있는 원딜이다 이렇게 많이 말하시거든요. 그 생각을 이제 계속 유지하도록 폭발력 있으면서 좀 잘 안 죽기도 하는 육각형 원딜이 되고 싶습니다. 아, 이제 케이티 응원해주시는 팬분들, 팬분들이 정말 많은데 요새 경기력도 들쑥날쑥하고 경기도 많이 지다 보니까 그 걱정 많이 하시고 쓴소리도 많이 하셨거든요. 근데 쓴소리 이제 들으니까 뭔가 더 잘해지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쓴소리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응원 바라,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